안녕하세요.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재학생 홍보대사 나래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요. 며칠 있으시면 한기대 학생분들 개강이시잖아요. 그래서 20년도 새내기로 입학하시는 20학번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와! 한기대는 신입생들이 신청만 하면 우선으로 기숙사에 입사시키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기숙사에 들어오실 텐데요. 제가 지난 1년 동안 기숙사를 지내면서 유용하게 썼던 기숙사 꿀템들과 필수템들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가져가면 안 될 물건을 말씀드릴게요. 바로 전열기구입니다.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반입을 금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기장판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도 들고 가면 안 돼요. 혹시 에어프라이기 같은 걸 가져오시는 분은 없겠죠? 드라이기나 고데기는 반입이 가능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신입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학우분들은 해울관, 예지관을 사용하시고 여학우분들은 함지관을 사용하실 거예요. 그에 맞춰 잘 썼던 물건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돌돌이입니다. 이거는 옷이나 베개에 붙은 머리카락을 떼기 정말 편해요. 그리고 한 장씩 뜯어서 사용하면 돼서 관리하기도 편합니다. 특히 바닥 청소할 때 제가 한동안은 미니 빗자루를 사용해서 청소했는데 허리도 아프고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이 돌돌이 하나만 있으면 편하게 바닥이랑 책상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짧은 것보다는 기다란 게 더 허리도 안 굽히고 청소할 수 있어서 좋겠죠? 두 번째는 미니 스탠드예요. 기숙사에는 각 책상마다 스탠드가 있는 방이 있고 없는 방이 있어요. 밤늦게까지 방에서 과제를 해야 한다거나 약속이 있어 방에 늦게 들어갈 때가 꽤 많거든요. 그럴 때에도 미니 스탠드 하나 챙겨가서 사용하면 좋은 꿀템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하나 챙겨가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멀티탭입니다. 기숙사 책상 혹은 침대 옆에 멀티탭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 더 챙겨가시면 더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밤에 누워서 휴대폰 많이 하시죠? 다 알아요. 침대에서 누워서 충전하면서 휴대폰 하려면 콘센트가 가까워야 되잖아요. 그럴 때 멀티탭 없으면 안 됩니다. 이건 꼭 가져가세요. 무조건 유용하게 쓰입니다. 네 번째는 옷걸이입니다. 옷걸이는 최대한 많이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특히 여학생분들, 저도 1학년 때 함지관을 썼었는데 함지관은 침대 위에 봉이 달려있어서 옷을 걸 수 있어요. 그래서 옷걸이는 정말 많이 가져가세요. 특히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더 많이 가져가면 좋겠죠? 바지용 옷걸이도 있으시다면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목욕 바구니입니다. 신입생분들이 사용하시는 기숙사는 공용 샤워실을 써요. 샴푸나 린스 같은 샤워용품을 샤워실까지 가지고 가야 하는데 양손 가득 들고 가면 힘들겠죠? 그래서 저는 평소에 목욕 바구니에 샤워용품을 담아놨다가 씻으러 갈 때 이렇게 바구니채 들고 가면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 밖에도 빨래 바구니랑 쓰레기통도 같이 구매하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겁니다. 여섯 번째는 빨래 건조대인데요. 기숙사마다 건조기가 비치되어 있어요. 하지만 건조기가 유료이기도 하고 자연 건조를 해야 하는 옷들도 있잖아요. 그럴 땐 빨래 건조대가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부피가 크고 무겁다 보니까 학교 마트에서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본인이 냄새에 민감하다 하면은 방에다 두면 좋을 디퓨저와 옷 세탁할 때 쓰시면 좋을 섬유유연제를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짜 방에 들어가는 기분부터 달라집니다. 추가적으로 속옷, 양말, 수건은 최대한 많이 가져가세요. 평소에 워낙 할 과제가 많아서 세탁할 시간도 부족하고 까먹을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 자주 세탁하기 불편할 수 있으니 속옷, 양말, 수건은 최대한 많이 가져와서 세탁 주기를 늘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새내기 분들이 기숙사에 챙겨가면 좋을 물품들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까요? 이번에 대학교 새내기가 되신 20학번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어서 하루빨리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돼서 여러분들을 학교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기숙사 들어가시기 전에 빠지는 물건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